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생각을 할 때가 있죠. 애국심이 언제 강력하게 발동을 하느냐? 나라가 어려울 때에 애국심이 발동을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역사적으로 어려울 때가 여러 번 있었어요. 아주 가깝게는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했었던 일제시대, 그 다음에 또 6.25 동란이라고 하는 전쟁시대, 그리고 그 이후에 광주 사태라든가 혹은 계엄이라든가 이러면서 어려움을 겪었던 민주화의 시대, 이런 모든 시대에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고, 그리고 또한 기도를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애국운동 혹은 어떤 민주화 운동, 이런 운동들을 펼쳐나가게 되죠. 이스라엘이 그랬어요. 이스라엘이 역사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여러 번 있었어요. 그 중에서 가장 기억이 남는 것, 가장 큰 사건은 무엇이냐? 바로 바벨론의 침략이에요. 그래서 오늘 1절에 나오지만은 바벨론의 여러 강변 이런 표현이 나오죠. 이스라엘 곧 유다가 망했어요. 성전이 무너지고 성읍은 불타고, 그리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어요. 근데 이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이 탄식하며 부른 노래가 오늘 이 137편이에요. 1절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뭘 기억하며 울었대요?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대요. 이 시온을 왜 기억했을까? 이 시온이 바로 시온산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의 그 예루살렘에는 시온산이 있어요. 근데 이 시온산에 바로 성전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바로 성전을 기억하며 울었다라는 뜻과 같은 거예요. 아, 우리나라가 망하기 전에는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했는데 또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기도했는데 지금은 나라가 망하니까 그 성전도 다 무너지고 그 다음에 성전에 나아간다 할지라도 성전에 예배할 제사장도 없으니까 이제는 예배도 못 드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으니까 주일도 못 지키고 꼼짝 못하는 비참한 신세에 빠져버리고 만 거예요. 드디어 그때를 생각하고서 울었다는 거예요. 나라가 아무런 문제 없이 있을 때에는 그야말로 이 시온이 얼마나 그리운지 얼마나 소중한지 몰랐는데 막상 나라가 망하니까는 그래서 포로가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으니까 그때서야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시온을 기억하며 곧 성전을 기억하며 우는 시대가 오기 전 바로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을 이때에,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때에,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봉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이때에 오늘 우리는 오히려 감사하며 열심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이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라고 하는 것처럼 시온의 날을, 시온을 향하여 나갈 수 없는 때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어느 사람은 보면은 몸이 아파. 특별히 나이가 들어가면은 다리가 부실해져요. 그러면은 나중에는 걸을 수도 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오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면서 마음으로는 안타까운 거죠. 아, 내가 교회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이와 같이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바로 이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고 또 좀 더 달리 표현하면은 교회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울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 바로 이때가 오기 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며 소중히 여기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2절에 그 중에 포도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수금을 걸었다? 이 수금은 악기잖아요. 그러면 이 악기에 소리가 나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버드나무에 걸면 안 되지. 어떻게 해야 돼요? 손에 쥐어야지, 손에. 근데 손을 놓고 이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놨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소리예요? 이제는 찬양할 그리고 하나님을 노래할 상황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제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찬양할 수도 없고 더 나아가서 찬양할 상황도 아니고 그리고서는 걸어놨다 포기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수금을 걸었다. 곧 하나님을 노래할 그런 상황이 이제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걸어놨느냐? 3절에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사로잡은 자 누구예요? 바벨론이죠. 바벨론 군사들이, 바벨론의 그 높은 사람들이 혹은 바벨론의 백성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야, 노래 좀 불러봐 라고 하는 거예요. 야, 너희들 노래 잘 불렀지? 너희들 그 악기 가지고서 수금 가지고서 노래 좀 불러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노래를 불러서 우리를 기쁘게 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노래 맛이 나요, 안 나요? 안 나죠. 나라가 망했는데, 지금 슬픈데, 눈물이 절로 나고 고통스러운데 무슨 노래가 나와? 그러니까는 노래 안 불러. 난 부를 수 없어. 지금 우리나라가 망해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에 빠져 있는데 당신들이 우리한테 노래 부르라 그러는데 지금 노래 부를 상황이 아니야 하고서는 그 수금이라고 하는 악기를 걸어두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4절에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여호와의 노래? 그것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불렀던 노래예요. 근데 이방 사람들이, 곧 바빌론 사람들이 우리를 기쁘게 해라, 노래 불러봐 해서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는 거예요.
5절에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지금 예루살렘이 점점점 기억에서 사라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너를 잊을진대 점점점 잊어버리고 있어요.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그렇다 그러면은 내 오른손, 곧 수금을 타는 악기도 이제는 잃어버려야 되겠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오른손이 6절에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지금 예루살렘을 잊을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어떤 것으로 비교를 해도 지금 기뻐요, 안 기뻐요? 전혀 기쁘지가 않죠. 그러면서 만약에 예루살렘을 잊어버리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는 것이 만약에 있다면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아예 입천장에 붙으면 어떻게 돼요? 말을 못하죠? 노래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기도 힘들죠? 아예 그러면서 이 시편 기자가 다짐하는 거예요. 7절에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이 바벨론이 침략해와 가지고 이스라엘을 치고 예루살렘을 함락시킬 때에 옆에서 맞장구 치면서 불난 집에 부채질하듯이 부채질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누구냐? 예루살렘 그 에돔 자손이에요. 이 에돔 자손이 그야말로 더 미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 에돔 자손이 뭐라고 했느냐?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예루살렘을 침략하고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니까 야 잘한다. 헐어버려 헐어버려. 아예 기초까지 다 헐어버려. 싹 쓸어버려. 라고 하면서 좋아라 하면서 오히려 맞장구 치고 그렇게 흥겨워한 거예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는 것으로 인하여서 땅을 치고 가슴을 치고 통곡하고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는데 그것을 좋다 하면서 오히려 부채질하는 이 에돔 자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십시오.
그 다음에 또 이 바벨론에 대해서는 8절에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우리에게 그렇게 악을 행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똑같이 그 악을 대갚음을 받을 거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 사람에게, 이 대갚아주는 사람에게 복이 있을 것이라 라고 했어요. 또 마지막 9절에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오늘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쳤다. 정확하게는 이 표현하기 어렵지만은 아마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침략할 때에 어린아이들을 바위에 메어치듯 그렇게 해서 내던지고 결국 죽였던 거죠. 오늘 그런 일을 겪으면서 그야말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한탄하고 부르짖는 이러한 사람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마쳐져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멸망한 나라 바로 유다를 생각하며 바벨론의 강가에서 통곡하고 우는 이 백성들의 모습을 오늘 이 시편 137편을 통하여서 확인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참으로 구석구석 혹은 여러 사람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눈물을 흘리며 가슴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부르짖고 단식하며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위로와 또한 축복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국 이 사람 때문에 나중에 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어요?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바벨론에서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죠. 포로 귀환이에요. 그래서 성전도 재건하고 그리고 성읍도 다시 건설하고 나라가 그 다음에 민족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오늘 우리를 완전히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회복시켜주시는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복되는 역사로 인하여 오늘도 노래하고 찬양하며 오늘도 감사하며 나가는 은혜의 성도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